우리의 기술이 아무리 발전해 보일지라도 결국 우리는 우주의 아주 작고 상상조차 할 수 없을 만큼 작은 한 부분에 갇혀 있다는 사실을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우리는 수십 년 동안 우주 탐사를 해왔고 탐사선을 보내고 달에 착륙하고 화성을 꿈꿔왔습니다. 하지만 우주를 깊이 들여다보면 지금까지 우리가 이룬 모든 것이 얼마나 하찮은 것인지 깨닫게 됩니다. 우주는 모든 방향으로 끝없이 경계 없이 펼쳐져 있습니다. 우리의 눈에는 그곳이 압도적인 신비와 미지의 세계로 가득 차 보입니다. 그러나 강력한 로켓과 최첨단 기술을 동원해도 우리는 여전히 우리 태양계를 넘어 단 한 걸음도 내디딜 수 없으며 불타는 질문은 남아 있습니다. 과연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영원히 이 보이지 않는 경계 안에서 살아가고 죽어야 할 운명일까요? 인류가 존재하기 시작한 가장 초기의 순간부터 우리는 항상 탐험에 대한 이 끝없는 원초적 욕망을 품어왔습니다. 우리 선조들은 이를 위해 경계를 넘었거나 아니면 우리는 이 보이지 않는 경계 안에서 살아가고 죽을 운명인가? 인류가 존재하기 시작한 가장 초기의 순간부터 우리는 항상 이 끝없는 원초적인 탐험 욕구를 지녀왔다. 우리 선조들은 저편에 무엇이 있는지 전혀 알지 못한 채 미지의 바다를 항해했다. 탐험가들은 순수한 호기심과 발견에 대한 끝없는 갈증에 이끌려 미지의 세계에 도전했다. 하지만 이번에는 그 장벽이 단순히 넘을 수 없는 것이라면? 사실 우리는 이미 믿기 힘들 정도로 먼 길을 왔습니다. 불과 수십 년 만에 우리는 하늘의 단순한 관찰자에서 진정한 우주 여행자로 변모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 세계는 숨을 죽이고 경탄하며 작은 스푸트니크 위성이 지구 대기에 진입해 새로운 우주 시대를 열어가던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그 직후 유리 가가린이 인류 최초로 지구 궤도를 돌며 우주가 정복 가능함을 증명했다. 그리고 그 위대한 획기적 업적이 이어졌다. 천구백육십구 년 달 착륙. 닐 암스트롱과 버즈 올드린이 완전히 다른 세계에서 역사적인 첫 발걸음을 내디뎠다. 인류는 고향 행성을 떠났을 뿐만 아니라 상징적으로 새로운 외계 토양에 깃발을 꽂았다. 그 영광스러운 순간 우리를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 보였다. 화성은 당연한 다음 목표였고 목성은 매혹적인 도전이었으며 그 너머는? 하지만 그 환희는 오래가지 못했다. 달의 먼지가 가라앉자 한 가지 단순한 사실이 고통스럽게 명백해졌다. 우주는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훨씬 탐험하기 어렵다는 것. 달 비행조차 터무니없이 비싸고 치명적으로 위험했다. 코앞에 있는 듯 했던 화성은 물류적 악몽으로 드러났다.
거리는 압도적이며 태양계 경계를 넘어서면 문제는 기하급수적으로 악화된다. 불쾌하고 충격적인 진실은 이렇다. 우리는 오늘날 수십 년 후, 심지어 백 년 후에도 태양계를 떠날 기술이 전혀 없다. 그런데 왜 이것이 우리를 막고 있는 걸까? 단순히 시간 문제일까? 아니면 우리를 가둬놓는 근본적이고 순수한 물리적 장벽, 마치 탈출을 막는 보이지 않는 사슬 같은 것이 존재하는 걸까? 이 질문의 답은 우주 탐사의 가장 큰 수수께끼의 핵심으로 곧장 이끈다. 마치 우주가 의도적으로 우리를 시험하고 조롱하는 듯하다. 마치 탈출구가 없는 미로인 것처럼. 결국 우주가 행성과 가능성으로 가득하다면 왜 우리는 다른 문명의 흔적조차 발견하지 못한 걸까? 그들 역시 우리처럼 영원히 자신들의 태양계에 갇혀 있는 걸까? 어쨌든 한 가지는 분명하다. 다른 세계를 식민지화하는 꿈을 꾸기 전에 우리는 먼저 우리 문제에 진정하고도 어마어마한 규모를 이해해야 하며, 이를 위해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가장 어려운 문제, 즉 우주의 엄청난 광활함부터 시작해야 한다. 별들 사이의 거리가 실제로 무엇을 의미하는지, 가장 가까운 별까지의 여정이 수만 년이 걸릴 수 있다는 사실을 진정으로 생각해 본 적이 있는가? 그 답은 당신을 놀라게 할 것이며 우주 속 우리의 위치에 대한 인식을 완전히 영원히 바꿔놓을지도 모른다. 대륙을 가로지르는 비행이 오래 걸린다고 생각한다면 칠만 년 동안 지속되는 여정을 상상해보라. 그렇습니다. 인류가 만든 가장 빠른 탐사선이 지구에서 가장 가까운 별인 프록시마 센타우리까지 도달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바로 그 정도입니다. 하지만 잠깐, 칠만 년이라니? 그게 어떻게 가능하죠? 터무니없잖아요. 우리는 우주적 규모를 이해하도록 설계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인간적인 거리, 즉 미터나 킬로미터, 어쩌면 수천 킬로미터로 측정할 수 있는 것에 익숙합니다. 하지만 우주에서는 측정 단위가 완전히 다릅니다. 수백만, 수십억, 심지어 수조 킬로미터를 이야기하는 거죠. 생각해 보세요. 태양은 지구에서 일억 오천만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꽤 멀게 느껴지죠. 하지만 상상조차 어려운 초속 삼십만 킬로미터의 속도로 이동하는 햇빛에게 이 거리는 전혀 의미가 없습니다. 빛은 태양을 떠나 우리에게 도달하는데 고작 여덟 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이제 그 규모를 극적으로 확대해보죠. 우리 태양계에서 가장 큰 행성인 목성은 지구에서 칠억 칠천팔백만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햇빛이 그곳에 도달하는데 사십 분이 걸립니다. 우리 우주선 중 가장 빠른 보이저 일 호조차 태양계 경계를 벗어나는데 사 년 이상이 걸렸습니다. 이 정보를 기억하시고 이제 프록시마 센타우리가 우리로부터 사 점 이사 광년 떨어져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이는 우주에서 허용되는 최대 속도로 이동하는 빛조차 그곳에 도달하는 데 사 년 이상이 걸린다는 뜻입니다. 현대 기술을 사용해도 우리에게 수만 년이 걸릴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실제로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는 만약 고도로 발달한 외계 문명이 그곳에 존재하며 오늘날 망원경을 지구로 향한다면 그들은 지금의 지구가 아닌 사 년 이상 전의 지구를 보게 될 것이라는 뜻입니다. 빛이든 다른 신호든 정보는 우주를 가로지르는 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 사실이 초래할 파괴적인 결과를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하늘의 별들을 바라볼 때 우리는 현재를 보는 것이 아니라 과거를 보는 것이다. 오늘 빛나고 있는 어떤 별들은 수천 년, 어쩌면 수백만 년 전에 이미 죽었을 수도 있다. 우주는 시간 속에 얼어붙은 기억들의 거대한 우주기록 보관소이며 바로 여기서 가장 큰 문제가 발생한다. 인류 문명에 기록된 역사 전체보다 더 오랜 시간이 걸려야 도달할 수 있을 만큼 먼 곳에 무언가를 어떻게 연구할 수 있을까? 우리가 발사한 가장 먼 우주선은 천구백칠십칠 년에 발사되어 지금에서야 성간 공간의 가장자리에 도달하고 있다. 그럼에도 아직 태양계를 완전히 벗어나지 못했다. 비교를 위해 다른 별까지 여행하는 데 무엇이 필요할지 상상해보라. 태양계 전체가 하나의 도시 크기로 축소되었다고 가정하자. 지구는 작은 집, 태양은 중심에 있는 건물, 화성은 길게 주차된 자동차가 될 것이다. 지금까지 수행한 모든 우주 탐사 임무는 단순히 동네 산책에 불과했습니다. 그렇다면 센타우리별 근처는 어디에 있을까요? 완전히 다른 나라에 있을 것입니다. 어쩌면 다른 대륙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는 거기까지 갈 차조차 없습니다. 하지만 빛의 속도의 몇 퍼센트에 달하는 더 빠른 우주선을 개발한다면 어떨까요? 그 여정조차 백 년이 걸릴 것이며 바로 여기에 진정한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짧습니다. 이 여정에 나선 누구도 최종 목적지를 보지 못할 것이다. 이는 다른 별에 도달하려면 우리가 이미 계획한 것보다 훨씬 더 나아간 무언가가 필요함을 의미한다. 단순히 더 나은 우주선이 아니라 우주 여행에 완전히 새로운 방식이 필요하다. 이러한 거리를 가로지르려는 시도는 모든 것에 영향을 미친다. 우주 탐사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근본적으로 바꾸며 심오한 철학적 질문들을 제기한다. 돌아올 수 없는 여정을 시작할 가치가 있을까? 이것이 인류에게 무엇을 의미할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많은 과학자들이 믿는 것처럼 우주가 정말 생명체로 가득하다면 왜 그들은 우리를 찾아오지 않았을까? 우리 문명처럼 모든 문명이 자신들의 태양계에 갇혀 탈출할 수 없는 것은 아닐까? 그 해답은 우주 탐사의 다음 큰 도전인 추진 기술에 있을 수 있다. 단순히 거리를 마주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기 때문이다.
우리는 그 거리를 극복할 방법이 필요하다. 하지만 그게 정말 가능할까? 그 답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무서울 수 있다. 이 미지의 여정을 계속하고 싶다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을 놓치지 않도록요. 물론 이 주제가 여러분의 생각을 자극했다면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우주에서 이 거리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이동의 문제는 우리가 단순히 너무 느리다는 점입니다. 초현대식 자동차에 탄다고 상상해 보세요. 엔진은 강력하고 타이어는 새 것이며 앞길은 끝없이 펼쳐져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결정적인 세부사항이 있습니다. 시속 오 킬로미터로만 주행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제 목적지가 천 마일 떨어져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세계 최고의 차를 타고 있더라도 그 속도로는 결코 목적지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이는 노력의 문제가 아니라 실질적, 물리적 불가능성의 문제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우주에서 마주하는 문제다. 우주선이 아무리 발전해도 속도가 너무 느린 것이다. 인류가 우주로 보낸 가장 먼 우주선인 보이저 일 호는 초당 십칠 킬로미터라는 인상적인 속도로 이동한다. 빠르다고 생각되시나요? 그러나 우주적 맥락에서 이 속도는 한심할 정도로 미미하다. 우리에게 가장 가까운 별인 프록시마 센타우리까지 도달하는데 약 칠만 년이 걸립니다. 즉, 최초의 호모사피엔스가 그런 탐사선을 보냈더라도 아직 목적지에 도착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왜 속도를 높일 수 없을까요? 일상생활에서 자동차 속도를 높이려면 가속 페달만 밟으면 되는데 말입니다. 그러나 우주에서는 물리학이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가장 큰 장애물은 속도 부족과 이를 달성하는 데 드는 터무니없는 비용이다. 우주선의 속도를 높이려면 에너지를 증가시켜야 하는데 이 곡선은 선형이 아닌 지수적이다. 그리고 여기서 문제가 발생한다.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연료는 극도로 비효율적이다. 그래서 오늘날 가장 널리 쓰이는 추진 기술은 수소와 산소 같은 연료를 연소시켜 추력을 생성하는 화학 엔진이다. 그러나 이 방법에는 치명적이고 근본적인 결함이 있다. 더 멀리 가고자 할수록 더 많은 연료를 싣고 가야 하며 연료를 많이 싣을수록 우주선은 무거워지고 이를 움직이려면 더 많은 연료가 필요합니다. 이는 악순환이자 현재의 방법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역설입니다. 한 인간의 생애 안에 다른 별에 도달할 수 있는 우주선을 만들고 싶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추진 기술에 대한 모든 것을 완전히 버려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선택지는 무엇일까요? 가장 널리 논의되는 대안 중 하나는 이온 추진입니다. 기존 로켓과 달리 이 시스템은 전하를 띤 입자를 가속시켜 지속적이고 극도로 효율적인 추력을 생성합니다. 유망해 보이죠? 문제는 생성되는 추력이 너무 작아서 이온 엔진을 자동차에 장착하면 차고에서 나오기만 해도 몇 달이 걸릴 정도라는 점입니다. 더 야심찬 가능성은 태양에서 일어나는 것과 동일한 반응인 핵융합입니다.
이 에너지를 활용할 수 있는 엔진을 만들 수 있다면 이론적으로 빛의 속도의 상당 부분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지구상에서도 아직 통제된 열핵융합을 완벽히 장악하지 못했다는 점이며 우주 선용으로 소형화하는 것은 더더욱 어렵습니다. 아마도 가장 대담한 대안은 공상과학 소설에서 바로 나온 듯한 태양 도직과 레이저 추진일 것입니다. 이 아이디어는 간단하다. 연료 대신 우주 정거장에서 발사된 강력한 레이저 빔으로 우주선을 추진할 수 있다는 것이다. 이 기술로 제어되는 소형 탐사선은 이론적으로 빛의 속도의 이십 퍼센트까지 도달할 수 있다. 이는 인류가 이해할 수 있는 시간 내에 다른 별에 무언가를 보낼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지만 근본적인 큰 문제가 있다. 어떻게 감속할 것인가? 그렇게 높은 속도로 우주선을 보내면 목적지를 바라볼 시간도 없이 그냥 뚫고 지나가 버릴 것이다. 브레이크 없는 초고속 열차를 만드는 것과 같다. 바로 여기서 가장 큰 의문이 제기된다. 진짜 문제는 기술이 아니라 물리학 자체의 한계일지도 모른다. 우리가 상상하는 것과 달리 우주 법칙 안에서 항성은 단순히 불가능한 것 아닐까? 이는 또 다른 주요 장애물로 이어집니다. 설령 이전보다 빠른 이동 방법을 찾아내더라도 우리는 여전히 우주에서 그토록 오랜 시간 생존하는 방법이라는 거대한 문제에 직면하게 되며 이것이 우리의 마지막이자 극복 불가능한 장벽이 될 수 있습니다. 인류가 별을 탐험하는 것을 진정으로 가로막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싶다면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 몇 분 동안 우리는 태양계 경계를 넘어 모험을 떠나는 모든 여행자를 기다리는 치명적인 위험들을 탐구할 것입니다. 인간 신체 대우주 생존을 위한 싸움, 절대적인 공허 속에 떠다니는 작은 금속 캡슐에 갇혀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소리도 바람도 지표도 없습니다. 오직 끝없이 압도적인 어둠뿐입니다. 시간은 비정상적이고 이상하게 흘러갑니다. 날들이 달들이 해들이 지나갑니다. 우주는 우리를 위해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이제 이런 상태로 수십 년을 살아야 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다른 행성을 다시 볼 수 있을지조차 모른 채, 이 여정이 정말 어디로 향하는지 확실히 알 수 없는 채, 여러분은 이를 견딜 수 있을까요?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어떤 항성간 임무의 가혹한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이동과 거리의 어려움을 언젠가 극복할 수 있다 해도 이 끔찍한 문제가 여전히 남아있을 거라는 걸 알면서도 태양계를 떠나려 하겠습니까? 우주는 끊임없이 우리를 죽이려 하지만 지구에서는 보이지 않으면서도 매우 효과적인 방패인 우리 행성의 자기장에 의해 보호받고 있습니다. 이 자기장은 깊은 우주에서 오는 하전 입자를 튕겨내어 치명적인 방사선에 폭격당하는 것을 막아줍니다. 하지만 이 보호막을 벗어나자마자 우리는 무방비 상태의 쉬운 표적이 됩니다. 우주에서 오랜 시간을 보낸 우주 비행사들은 눈을 감은 상태에서도 이상한 섬광을 보았다고 보고했습니다. 이 섬광은 환각이 아닙니다. 괴너지 입자들이 그들의 뇌를 통과하는 현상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수년, 심지어 수십 년에 걸친 우주 방사선 장기간 노출은 암 발병 위험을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증가시키고 신경계에 돌이킬 수 없는 손상을 입힐 수 있습니다. 일부 과학자들은 항성간 여행 중 승무원이 목적지에 도달하기도 전에 치매 증상을 보일 수 있다고 추측합니다. 즉, 육체는 살아남더라도 정신은 그렇지 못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한 고립 상태에 장기간 노출되면 인간은 근본적으로 변할 수 있다. 국제우주정거장에서 우주비행사들은 불과 몇 달간 우주에 머물 뿐이지만 이미 심각한 심리적 문제에 직면한다. 우울증, 불안, 정신적 피로는 흔한 증상이다. 이제 오십 년 동안 우주선에 갇힌 승무원을 상상해보라. 화성 탐사 임무를 지상에서 모의 실험한 화성 오백 프로젝트가 이를 검증하려 시도했다. 자원자들은 좁고 비좁은 환경에서 오백이십 일 동안 격리되었다. 식량과 통신 수단이 제공되었고 실제적인 물리적 위험에 노출되지는 않았다. 그럼에도 실험이 끝날 무렵 일부는 깊은 무기력증, 불면증, 완전한 의욕 상실의 징후를 보였다. 이제 그 오백이십 일을 수십 년으로 바꿔 생각해보라. 여기에 지구로 보낸 메시지에 답장이 오기까지 수년이 걸릴 수 있다는 사실을 더해보라. 계속 버틸 정신적 힘이 남아있을까? 며칠간 움직이지 않고 누워있으면 근육이 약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몸의 중력이 전혀 작용하지 않는 상태로 수년을 살아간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무중력 상태에서는 뼈의 밀도가 감소하고 중력에 맞서 혈액을 펌프질할 필요가 없어진 심장이 약해지며 근육이 위축되고 체내 체액 분포가 변화하여 뇌 기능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영향은 일정 기간이 지나면 되돌릴 수 없게 됩니다. 국제우주정거장에서 우주비행사들은 이 손상을 최소화하기 위해 하루 두 시간씩 훈련해야 합니다. 그것도 단 육 개월 임무 기간 동안만 말이죠. 오십 년을 우주에서 보낸 사람에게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솔직히 말해 항성간 우주선에서의 삶은 그리 즐겁지 않을 것입니다. 환경은 비좁고 폐쇄적이며 신선한 공기도, 개인 공간도, 진정한 사생활도 없습니다. 하지만 가장 심각한 문제는 우주에 병원이 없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누군가 중병에 걸리거나 사고를 당하면 구조가 불가능합니다. 수천 년에 걸친 여정 동안 치명적인 고장 발생 확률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며 돌아올 길은 아예 없습니다. 이제 한 걸음 물러서서 정리해보자. 성간 여행 시간을 단축할 만큼 빠른 우주선을 만들 수 있다 해도 우리는 치명적인 방사선, 파괴적인 정신적 고립, 그리고 문자 그대로 인체를 분해하는 환경과 맞서야 한다. 이 모든 점을 고려할 때 우리는 궁극적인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인류에게 항성간 여행은 정말 가능한 것일까? 아니면 기술이 아무리 발전해도 우리 자신의 연약한 육체가 가장 크고 극복할 수 없는 장애물이 될까? 왜냐하면 어떤 기술도 바꿀 수 없는 것이 존재하며 시간이 우리의 가장 크고 궁극적인 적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왜 항성 간 여행을 막을 수 있을까요? 다음 부분을 준비하세요. 가장 큰 도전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생각할 거리를 주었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함께 우주의 비밀을 발견해 봅시다. 마지막 장애물은 시간, 상대성 이론, 그리고 인류의 운명입니다. 오늘 다른 별을 향해 날아가는 우주선에 탑승한다면 우리가 어떤 기술을 사용하든 얼마나 빠르게 이동하든 절대 절대 집으로 돌아올 수 없습니다. 떠날 때 당신은 지구와 영원히 작별을 고한 것입니다. 하지만 가장 무서운 부분은 그게 아닙니다. 가장 무서운 건 우리가 도달하는 속도에 따라 당신과 지구의 남은 사람들에게 시간이 똑같이 흐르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공상과학이 아닙니다. 순수하고 입증된 물리학입니다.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은 시간이 일정하지 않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속도와 중력에 따라 시간이 팽창하거나 수축할 수 있습니다. 빛의 속도에 가까운 속도로 우주선이 이동한다면 승무원들에게는 지구의 남은 이들보다 시간이 훨씬 더 느리게 흐를 것이다. 상상해보라. 당신이 항성 간 여행을 떠나 목적지에 도달하기까지 우주선 내부에서는 고작 이십 년만 흘렀지만 착륙해 연락을 시도할 때 지구에는 수세기가 지나고 당신이 알던 문명은 이미 사라진 지 오래라는 사실을 발견하는 상황을. 더욱이 우주 어디선가 유사한 여정을 시도한 문명이 존재했다 해도 그들은 귀환조차 불가능하거나 이해 가능한 메시지를 보낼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아마도 이것이 우주가 이토록 고요해 보이는 이유일 것입니다. 시간의 지연은 우리가 다른 별에 도달하는 데 성공한다 해도 그곳에서 목격한 것을 전하며 돌아올 수 없다는 냉혹한 진실을 인정하게 만듭니다. 이 장벽을 넘어서려는 시도가 과연 의미가 있을까? 이 질문은 항성간 연구의 본질을 완전히 바꿔놓는다. 더 이상 기술이나 과학의 문제가 아니라 여정 그 자체의 의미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이다. 이러한 현실에 직면하여 시간 문제를 극복하려는 대담한 아이디어들이 등장했다. 그중 하나는 승무원이 목적지에 도달할 때까지 정지 상태에 머무르는 극저온 동면이다. 그러나 이 기술은 아직 존재하지 않는다. 우리는 아직 인간을 치명적 손상 없이 안전하게 동면 상태로 만들지 못하고 있다. 또 다른 더 어두운 대안은 세대 우주선이다. 여정이 너무 길다면 단순히 우주선을 여러 세대가 태어나고 살고 죽어가는 작은 폐쇄된 세계로 변모시켜 후손들이 마침내 목적지에 도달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다. 그러나 여기서 끔찍한 딜레마가 발생한다. 우주선에서 태어난 이들은 결코 여정을 완수하지 못하며 폐쇄된 인공 공간에서 살아가고 죽어야 한다. 진짜 행성이나 진짜 하늘을 보지 못한 채로.
가장 급진적인 가설도 존재한다. 인간이 아닌 우리의 의식을 보내는 것이다. 의식 전송이라는 아이디어는 먼 미래에 우리가 진보된 디지털 시스템에 의식을 복제하고 초소형 초고속 우주선을 통해 우주로 보낼 수 있을 거라는 가정에서 출발한다. 육체적이며 취약한 몸 대신 우리는 순수한 정보로서 우주를 탐험할 것이다. 하지만 현재로선 이는 순수한 이론에 불과하며 우리로 하여금 심오한 철학적 질문을 던지게 한다. 인간의 육체가 없다면 우리는 여전히 인간일 수 있을까? 우리는 이 여정의 끝에 도달했고 이제 성간 여행의 장애물이 기술적일 뿐만 아니라 물리적, 생물학적, 심지어 철학적임을 이해한다. 우주는 창조되었으며 우리에게 우호적이지 않다. 시간도 우리 편이 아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포기하라는 뜻일까? 전혀 아니다. 결국 인류의 전체 역사는 불가능에 맞선 끊임없는 투쟁이었다. 불, 전기, 비행, 이 모든 것들은 누군가, 용감한 누군가가 이를 이루는 방법을 발견하기 전까지는 불가능해 보였다. 오늘날 우리가 다른 별들을 탐험할 수 없을지라도 먼 미래에는 가능해질지도 모릅니다. 오늘날 극복할 수 없어 보이는 문제들이 미래에는 사소한 난제로 드러나 지금 우리가 상상조차 못하는 기술로 해결될 수도 있습니다. 과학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한 가지가 있다면 지식은 결코 완전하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아직 풀리지 않은 수수께끼들이 존재하는 한 현실의 한계를 도전하려는 이들이 항상 존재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가 언젠가 별들을 탐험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영원히 우주의 작은 푸른 구석에 갇혀 있을 운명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 정말 궁금합니다. 이 미지의 여정이 여러분에게 생각할 거리를 주었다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우주는 신비로 가득 차 있으며 우리는 함께 계속해서 탐험해 나갈 것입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